안녕하세요. 원플러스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프랜차이즈 박람회에 왔습니다. 코로나19로 비접촉, 비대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주유소나 PC방 등에 적용되던 무인 점포가 급속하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직원이 상주하지 않아도 되는 형태의 스마트 점포를 넣어 점포 출입부터 결제까지 전 과정에 사람의 개입 없이 자동으로 이용과 운영이 가능하고 사고나 범죄까지도 자동으로 감지하는 완전 스마트 점포로 진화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프랜차이즈 박람회에서도 무인 점포 관련 업체가 인기가 많은데요. 오늘은 오더퀸에 한번 가볼까 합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프랜차이즈 박람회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다양한 키오스크를 만날 수 있었거든요. 자, 우선 담당자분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더퀸 주식회사의 송만웅 이사입니다.
오더퀸은 뭐 하는 곳인가요?
저희 오더퀸은 국내 점유율 1위의 키오스크 회사로 설치 매장 월 400개 이상, 월 결제 금액이 500억에 달하는 정말 많은 매장들에서 사용하고 있는 키오스크 전문 제조사입니다.
와, 숫자들이 어마어마한데요. 자, 키오스크들 설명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왼쪽에 보이는 22인치 현금 겸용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화면에서 보이시는 32인치 현금 겸용 모델이 있습니다.
와, 키오스크가 굉장히 다양하군요. 요즘 사실 키오스크의 전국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중에서도 오더퀸 키오스크만의 특장점이 있을까요?
저희 오더퀸 키오스크의 독보적인 장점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맞춤형 솔루션이 제공이 된다는 점, 두 번째로는 실시간으로 편리한 매장 운영이 가능한 점주님용 어플리케이션이 제공된다는 부분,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다양한 고객 솔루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4개국어가 지원이 되거나 오더퀸 적립 시스템을 통해서 단골 고객을 확보하는 등 기능이 가능하고, 네 번째로는 어떤 업체보다도 세련된 키오스크 하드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 정말 매장에 서 있으면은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너무 예뻐요. 오더퀸 AS도 좀 궁금하거든요. 아무래도 기계다 보니까 이 부분에 관심 많으실 텐데 어떤가요?
말씀하신 대로 AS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저희 오더퀸에서 제공되는 모든 키오스크 제품들은 무상 AS 1년의 기간을 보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오더퀸 VIP 서비스라고 해서 사용기간 내내 무상 AS가 제공이 되는 서비스를 런칭 중에 있습니다.
와, 이 서비스도 귀에 확 들어오는데요.
이번에는 관리비에 대한 질문을 드릴게요. 매달 관리비는 얼마나 드나요?
대부분의 키오스크 업체들이 현재 시장에서 월 2만 원에서 3만 원 정도의 관리비를 받고 있는데, 저희 오더퀸 키오스크는 국내 1위의 업체이기 때문에 현재 키오스크 렌탈비나 일시불 결제 금액 외에는 추가적인 관리비는 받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요, 출입인증 키오스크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건 어떤 건가요?
요즘 많이 생기고 있는 무인 스마트 점포에서 주야간의 특정 시간에 출입 인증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출입 통제 시스템이고요. 안면 인식이나 카드 인식, 그리고 네이버나 카카오의 QR 인증 등을 통해서 손님들이 인증을 하고 출입을 할 수 있는 보안 시스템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굉장히 편리한 부분까지도 이제 키오스크가 다 가지고 가네요.
네, 맞습니다.
이 키오스크는요, 가만히 보니까 원플러스 지폐 모듈 사용하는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오더퀸 키오스크는 오랫동안 원플러스 지폐 방출기와 현금 모듈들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무인 매장에서 주로 사용되는 키오스크의 특성상 신뢰도 있는 현금 모듈을 사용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저희 오더퀸 키오스크에서는 현금 모듈은 무조건 원플러스에서 제조한 지폐 인식기, 지폐 방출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수년째 별탈 없이 잔고장 없이 키오스크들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박람회에서도 오더퀸의 인기가 상당한데요. 요즘 스마트 점포가 급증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먼저 노동인구의 수도권 집중에 있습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경제활동 인구가 집중되면서 상대적으로 지방의 경우에는 일할 사람을 찾기가 너무나 힘든 부분이 있는데요. 특히나 인적이 뜸한 저녁 시간이나 심야 시간에는 상주 인력을 두고 매장을 운영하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높아지는 최저임금과 운영비 이슈가 있습니다. 2023년도에 적용 최저임금은 9,620원인데요. 편의점의 경우 인건비가 매장 운영 지출의 70% 정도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편의점들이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무인 편의점으로 세팅해 보는 것이 좋은 방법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인공지능의 빠른 발전과 도입입니다. 기술이 발전하면서 대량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모델들이 개발이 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인공지능의 더욱더 빠른 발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점포의 핵심 기능인 안면 인식 기술은 최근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얼굴 인식 일치율이 99.8% 나올 정도로 정말 정밀하면서 급속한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네요. 거의 100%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무인 매장이 늘어나는 건 참 좋은데 절도 등 사고 발생 건수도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기술의 발전에 따른 일종의 성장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점포 구축과 운영에 있어서 보안과 안전 시스템은 정말 기본적으로 적용되어야 하며 안전한 시스템을 갖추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저희 오더퀸은 보안과 안전을 위한 시스템을 잘 구축하고 있으니 전혀 걱정하지 않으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프랜차이즈 박람회에서 함께했습니다. 정말 많은 무인 매장들이 저희 원플러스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현금 모듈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고요. 키오스크 구입, 문의 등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오더퀸을 기억해 주세요. 원플러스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현금 결제 모듈의 리더로서 최고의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뛰어난 현금 모듈을 제조하는 주식회사 원플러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